새로 준비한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일 지금 이 자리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사람들과 함께 장애인을 위한 스포츠 healing 프로그램 다함께 차차차의 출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참가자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경, 경성대학은 진리, 봉사, 자유에 기초한 견학 중심으로 이천십사 년부터 오백여 명의 참여하는, 어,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활동에 어려움을 겪는 여러분들께 희망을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태동기를 거치면서 저희 차차차는 더욱 체계적으로 변하였으며 이천십육 년 오월에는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차차차를 소개하고 우수상을 수상하는 기쁜 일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참여 아동의 발달 평가를 체계적으로 실시해서 학부모님과 그 발달 결과를 공유하기도 하였습니다.
보라반은 유치학 아동으로 구성되었으며 학부모님의 의견에서 줄넘기 선호도가 높게 나타났고 곧 다가올 초등학교 진학을 대비하여 줄넘기를 이용한 주 놀이활동 프로그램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롭게 창단됩니다. 그럼 품의 첫 무대를 환영하는 박수로
환하게 웃으며 하나만 묻자 했어. 흘러넘쳐.
네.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이한테 여러 이제 같은 친구들하고 모여서 같이 치료받고 하는 게 정서상으로도 그다음에 체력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같이 활동에 참여하고 여러 번 이렇게 기회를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아이가 커가면서 받는 영향에 대해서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저희 다함께 차차차는 이제 경성대학교 스포츠 건강학과에서 운영하는 장애인을 위한 무상 체육 프로그램입니다. 현재 sports 건강학과 박사 그리고 석사, 재학생들로 구성되어 있고 이들이 이제 재능 기부를 실천하고 있어요. 어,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친구가 있는데요. 이름은 김병준이라고 하고 이 친구가 손수 편지를 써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달했었거든요. 그때 모든 선생님들이 더욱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야 됐다고 다짐했었습니다. 이렇게 순수하고 음, 착한 친구들하고 함께 할 수 있어서 어, 너무나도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 기 때부터 지금 십이 기 때까지 어, 원멤버로 계속 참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기 때 참여했던 친구가 뭐 이 기 때도 안 오고 쭉 뒤로 갈수록 안 온 친구도 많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새로운 친구도 많이 보고 원래 기존에 했던 친구도 많이 보고 해서 너무 보람찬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